네, 여러분들 지금 제가 조직배양묘 오염된 거 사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찍었는데요. 여러분들 보게 되면 이 윗부분에 이렇게 약간 파우더 같은 거 이렇게 내려앉은 모습 보이나요? 이게 지금 균에 오염된 모습이거든요. 균 곰팡이가 포자가 이렇게 내려앉은 모습인데, 이렇게 식물 유리병은 유기물로 가득 찬 상태이기 때문에 식물도 잘 자라지만 균도 너무 성장하기 좋은 환경입니다. 실제로 여기 유리병 안에는 포화습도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균이 잘 성장할 수 있는 비타민이나 설탕류가 많이 함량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직 배양은 이런 오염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게 진짜 중요하고요. 이렇게 오염된 유리병 같은 경우에는 절대 외부에 나갈 수 있는 식물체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세척을 해서 폐기를 해야 되고요. 그리고 간단하게 팁을 드리자면, 보통은 정석은 이렇게 오염된 개체는 주변으로 오염을 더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세척하는 게 아닌 오토클레이브를 충분히 돌린 뒤에 세척을, 어, 세척 작업을 들어가거든요. 하지만 그렇게 하면 너무 번거롭기 때문에 대부분의 배양실은 그냥 세척 작업하고 있고요. 클린벤치 내에서 최대한 조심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